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세상의 모든 먹는 것을 똑띠 따지는 그레이스의 따지는 티비가 돌아왔습니다. 오늘 먹는 거 아니고 딴 거 따져볼까 봐요. 오늘은요, 약간 비장한 음악이 흘러야 될 것 같아요. 바로바로 유전자 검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오, 유전자 검사. 와, 알고 보니 나의 출생의 비밀이 밝혀지는가. 유전자 검사 예전의 드라마에서는요, 정말 친자 확인용이었어요. 그런데 요즘은 우리 건강검진 가서 할 때, 어, 저 유전자 검사 추가할게요 하면 옵션으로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추가하실 수도 있는 조금은 우리 일상으로 들어온 검사가 되었습니다. 저도요, 여러 번 해봤어요. 왜 여러 번 해봤냐고요? 유전자 검사를 우리가 병원에 가지 않고도 개인이 의뢰해서 할 수 있는 개인 유전자 검사의 영역이 있는데요. 그 개인 유전자 검사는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어, 몇 종까지 검사할 수 있어요 하는 게 정해져 있어요. 근데 이게 점점 종수가 확장이 되면서 저도 검사를 조금만 할 수 있었을 때도 해보고, 지금 법적으로 가장 많은 종수라고 하는 육십구 종 검사에도 제가 해보았죠. 재밌어요! <laughs> 아니, 내가 이런 인간이었어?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요, 여러 번 유전자 검사를 해본 제가 할 것이 아니라 오늘 제가 나피디보다 좋아하는 지피티님을 모시고 유전자 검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분이 지금 아침부터 긴장하고 계시거든요. 자기 머리를 지금 쥐어 뜯을까 봐 고민하고 계시는데 요 자리로 불러서 얼마나 간단한 건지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 어색한 기류는 저희가 안 친하기 때문이 절대 아닙니다. 저희는 친해요. 그죠?
그럼요.
근데 오늘 머리카락 검사 아니어서 마스크 빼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
왜 빼야 되지 생각하시겠지만 요 귀여운 예쁘장한 요 박스, 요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할 유전자 검사인데요. 오늘 피디님이 하셔야 되는 게 요 일 번, 이 번, 삼 번. 자, 여러분 일 번이 뭐냐면요, 침샘 자극하기. 두 손의 주먹을 가볍게 쥐고 뒤에서 앞으로 원을 그리면서 이십 회 문질러 주세요. 자, 시작하시면 되고요. <laughs> 요렇게 하면요, 어, 침이 침샘에서 많이 나오게 되는데 더 강력한 한 방은 뭐냐면 어, 레몬 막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. 레몬 뭐 막 이런 거, 아이셔 사탕 그런 거. 그래서 이제부터는 말씀하시면 안 되고 오물오물하게 침을 모으세요, 입에다가. 그럼 제가 요렇게 생긴 여기 이제 바코드 번호도 찍혀있는 귀염둥이 깔때기를 드릴 건데 여기다 이제 침을 뱉으실 거예요. 침을 뱉으면 그 침을 가지고 이제 이 피디님이 어떤 인간형이냐 하는 거를 검사를 할 거란 말이죠. 어떻게 준비되셨어요?
침은 사람 몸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유전자 검사 기관에 보낼 때까지 멀쩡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넣어가지고 잘 흔들 거예요. 거기다가 요거를 쭉 짜서 관으로 이렇게 다 밀어 넣으세요. 다 되셨어요? 네. 그러면은 그 파란 뚜껑을, 깔때기 뚜껑을 살 빼시고 얘로 뚜껑을 닫으셔서요. 자, 이제 이 실험실에서 하는 것처럼 요렇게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이 피 뽑고 나면 요렇게 요렇게 하시잖아요. 요렇게 하면 끝! 오? 간단하죠? 그러면 이제 피디님이 어떠한 유전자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검사 결과는 빠르면 어, 다음 주? 조금 검사가 밀려있다. 그러면 그 다음 주, 한 영업일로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후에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지금 침 뱉기만 하셨는데 말이죠. 이 샘플 채취만큼이나 유전자 검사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. 동의서라는 걸 꼭 쓰셔야 돼요. 그래서 요 침은 나의 것이고 요 사인하는 사람도 나고 결과를 볼 사람도 나야 라는 요 삼위일체를 만족을 시켜주셔야 유전자 검사가 돼요. 아셨죠?
네.
네. 그러면 피디님은 여기까지예요. 피디님의 결과에 대한 대분석은 제가 개인 동의를 얻어서 <laughs> 다다음 주에 결과지가 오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. 방금 삼위일체를 만족시켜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. 샘플을 제공한 사람 A씨, 동의서를 쓰는 사람도 A씨, 결과를 열람할 분도 그 같은 분에 해당하는 A씨. 어, 이상하네, 약간 말하다 보니까. 그렇게 같은 분이 계속 하셔야 되는데요. 또 장난치고 싶은 분이 계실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어떤 사람인지 너무 궁금한 거야. 몰래 남자친구 침을 어떻게 채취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샘플은 남자친구 건데 남자친구 유전자 검사할 생각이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막 사인을 해. 주민번호도 내 거 쓰고. 그러면 유전자 검사 기관에서는 검사를 해줄까요? 안 해줄까요?